어, 일단 오늘 경기가 끝났을 때 이번 월즈가 이제 이 다섯 명의 멤버로 할 수 있는 마지막 경기인데 져서 끝나면 너무 아쉬울 것 같아서 그래서 이겨서, 이겨, 이겨서 너무 다행이어서 그랬던 것 같습니다.
어, 제가 일단 그런 표정을 지었던 거는 어, 기뻐서도 있지만 이제 그 카메라맨이 그 "Wow, 쇼메이커, come on, come on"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바로 다가가 드렸습니다.
어, 이런 세계 대회 무대를 즐긴다고 하는 사람들은 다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사람일 거고요. 어떻게든 이제 밖에 보여지는 모습으로는 좀 더 침착하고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서 연기한 겁니다. 되게 부담 많이 됐고요. 무서웠습니다.
강타 싸움 할 때는 이제 제가 poking 조합이라 좀 밀어내고 좀 편하게 먹고 싶었는데 상대가 좀 피 빠진 거 보고 잘 들어와가지고 어 그냥 강타 싸움 할 준비는 미리 하고 있었고, 근데 이제 또 제가 케넨 아 뭐 탈론 대 신짜오면은 이제 좀 탈론이 좀 더 스마 싸움이 유리하다고 생각해가지고 네, 그렇게 뺏은 것 같습니다.
<laughs> 어, <clears throat> 근데 아직 대회가 끝난 게 아니고 이제 또 결승전이 남아있기 때문에 결승전까지 봐야 한다고 생각해서 아직 뭐 새침이는 좀 이른 것 같고, 근데 이렇게 결승전에 올라서 뭐 그런 평가를 받는다는 게 굉장히 기쁜 것 같아요.
뭐 이제 기분이 어떠냐고 하면은 요새 긴장돼가지고 밤에 잠도 잘 못 이룰 정도로 긴장도 많이 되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제 좋은 팀원들 만나고 이제 좋은 코칭 스태프들과 함께해서 롤을 더 잘해지면서 이제 보이는 시야 같은 것도 많이 달라졌어요. 이제 그 점에서도 내가 이런 롤을 할 수 있게끔 도와준 주변 사람들한테 또 되게 감사한 기분도 많이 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 제가 우승을 하기 위해서 뭐 어떤 노력을 하냐면 그냥 단순하고 원초적으로 이 롤이라는 게임을 어떻게 해서 더 잘 하게 된 다음에 그걸로 격차를 벌려서 이길 수 있을지에 대한 그런 접근으로 들어가서 연습할 것 같습니다.
어, <clears throat> 일단 좀 다양한 픽들도 많이 준비해온 것 같고, 어, 엘씨케이 있을 때보다 확실히 더 잘해진 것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.
어, 그래도 다양한 경기야 뭐 좀 부족한 부분이나 이런 부분이 나와서 그래도 좀 결승에서는 더 좀 도움은 됐다고 생각합니다. 오히려 이렇게 올라가게 된 게.
어, 일단 굉장히 많은 요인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, 어, 일단 뭐 가장 큰 점은 이제 저도 진 숙련도가 높은데 구마유시 선수도 이제 진을 잘 사용하고 팀원들도 그 챔프에 맞춰서 플레이를 잘해서 좀 오늘은 진이 좀 많이 좋게 나온 것 같습니다.